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용화신당입니다.
선생님, 저희가 오늘은 그 저희 코너 중에 이제 사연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봐주는 코너가 있어요.
네.
그래서 사연을 하나 들고 왔으니까 좀 봐주세요.
네. 네.
어, 저는 그 삼십 대 주부입니다.
네.
남편과 오 년 정도 결혼 생활을 했고, 했는데 이게 결혼을 지금 한 상황인데 결혼 전에 하고 시어머니 반대가 너무 심했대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남편만 믿고 결혼을 했는데
음.
뭐 결혼을 했는데 이제 문제가 이제 생기는 거죠.
음.
이제 시어머니 이제 괴롭힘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음.
엄청나게 괴롭힐 때 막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하고 심부름 시키고 남편, 남편 없는 날 맨날 찾아가서 이제 괴롭히고 하다가 이분이 이제 이 주부분이 이제 우울증에 걸려요.
음.
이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제 정신병원에 다니고 이러다가 어느 날 이 시어머니가 뭐 이게 좋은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뭐가 건강이 악화돼서 돌아가셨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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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또 한편으로는 이제 마음이 짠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이제 아, 해방이다.
음.
뭔가 이제 좀 잘, 예, 잘 생활을 할 수 있겠구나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때부터가 문제였대요.
미운정도 정이고. 음.
꿈에 계속 나오기 시작한대요.
음.
시어머니가 나와서 계속 괴롭힌대요.
음.
생전에서 이제 살아있을 때는 이제 살아있을 때만 보면 되는데 이제 잠만 자면 이제 이분이 이제 나타나서 생전처럼 이제 괴롭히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음.
그래서 이제 잠을 못 잔대요. 맨날 아침까지 이제 뜬 눈으로 이제 어 이제 있다가 이제 괴, 이제 뜬 눈으로 이제 아침을 새고 막 이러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그게 궁금한 거예요.
음. 음.
아, 이렇게 생전에 있던 분이 이렇게 꿈에 맨날 나타나는 이제 그게 이제 영혼이 이제 그 괴롭히는 건지 그거가 이제 궁금해서 보내본 거예요.
음.
이분의 사연을.
아.
여자분이고 제가 사주 하나 드릴게요.
네. 악연도 이런 악연이 없는 거야. 그치? 남편하고 사이가 나쁘진 않은데 이 어머니 자체가 내가 볼 때는 이렇게 표현하긴 그렇지만 병인생 팔월. 이분도 성신 아세요? 앞에 성신. 어.
아무것도 그 그냥 설.
근데 <clears throat> 병인생이라 팔월은 초다스라.
좀 진작에, 진작에 살아생전에, 살아생전에 뭐 일단 사연은 그렇긴 한데 사랑해서 결혼하고 부모가 자식을 미워하는 사람이 어디 있었겠어. 근데 원망 아닌 어머니도 한이 많아. 우리나라 정서는 사실은 아들 바라기, 아들 바라기, 어, 아, 며느리를 들여, 들여서 자, 아들이 잘 살아기를 바라야 되는데 아들을 뺏겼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들이 달라졌기 때문에 어머니가 유난히 애착이 심한, 자식의 애착이 많은 부모님 계셔. 아직까지도 우리는 우리나라 정서는 좀 그래. 그런데 조금, 근데 이분도 직성이 강해. 그래서 받아들이는 거, 받아들일 거 받아들이고, 근데 조상에서 합의 안 된 것 같아. 그렇다고 해서 뭐 결혼했다고 결혼했으면 무조건 결혼했으니까 뭐 조상이 합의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래도 이분이 워낙 이분도 사주가 높아. 그래서 이분도 은근히 성격이 이렇게 표현하기지만 온순한 것 같지만 성격이 유별나. 어, 유별나기 때문에 어머니가 그런 부분을 의심을 나게 하고, 어, 안정이 되게 하고 부모님을 믿음이 되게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부족하지 않았나, 나는 그렇게 보이고. 근데 돌아가셔도 이 엄마는 자식 걱정인 거야. 자식 걱정. 자식, 오로지 자식. 내 아들. 내 아들한테 며느리가 뺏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리고 보면 우리 사랑과 영혼 있잖아. 사랑과 영혼. 못 잊는 거야. 잊질 못하는 거야. 근데 제가 조금 표현을 이렇게 해볼까요? 자, 이성과 감성이 있어. 어, 이성이 있으면 어떻게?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 며느리한테 굳이 올 이유도 없어. 그지? 어, 근데 혼이 뜨면 이성은 없어지고 감성만 남아. 감성 남으면 어때? 이 어머니 살아생전에 며느리한테 못한 것만 생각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 며느리한테 원도 많고 한도 많은 거야. 화해도 못한 거지. 잘해주지도 못한 거야. 근데 아들은 걱정돼. 꿈에서 계속 나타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어머니를 잘 천도해야지. 근데 내가 볼 때는 십자가 보이는 거면 종교는 좀 다른 것 같아.
음, 아, 그래요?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종교적으로 좀 틀어졌어. 앉은데도 불편해. 선대도 불편해. 응. 근데 어머니 계신 곳도 편안해 보이지 않고.
그럼 이 며느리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머니를 가까운 데 잘 아시는 데 가서 하시든 뭐 하든 잘 천도를 해드려야지.
음, 그래서 혼을 달래드려야 되지. 여기 걱정은 그만하시고 좋은 데로 영면하시라고, 좋은 데로 극락세계로 가시라고 천도를 해야 돼.
보통 이런 분들도 있나요? 이렇게 좀, 아, 좀 자기 부모를 좀 잘 못 모셔가지고 이런, 이런 분들이 많나요?
많아요, 생각보다. 어, 그래서 어, 음, 의외로 많아요. 어, 그래서 보면 어, 조상이 이미 이제 돌아가시면 우린 조상이라고 하잖아.
어,
조상이라고 하는데 내 부모가 원이다 한이다. 그건 뭐야? 살아생전에 자기 원풀이 한풀이를 못한 거야. 분명히 그 엄마는 옛날에 시집살이를 몹시 하셨거나, 시집살이, 시집, 엄마도 시집살이를 몹시 하시고 어렵게 자식을 키운 거야.
그 엄마도. 어,
음, 그런 한이 많은 거지. 근데 가실 때도 편안하게 못 가셨기 때문에 음, 그 원이나 한을 다 못 푸는 거야. 그, 그 며느리분은. 근데 그 며느리분은 또 어떤가 보면 사주가 높다 이런 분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이게 상문이 있을 때 기문이 좀 열려. 그러면 사, 상가집 가지 마세요. 상가집 상가하세요. 이런 데 다니시는 거 상가하세요. 이런 분들은, 이런 분들은 그런 거 잘 느끼는 거야. 근데 그분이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에도 우울증 약간의 빙의, 신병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 그거는 시, 조상의 바람이고 신의 풍파가 분명히 있었던 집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며느리가 왜 그러지? 밥 잘 사주고 욕먹는다. 직장에 다니면서도 괜히 일은, 일복은 굉장히 많은데 일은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칭찬은 못 받아. 음, 이분도 분명히 직장 다니면서 사람, 인간관계가 평탄하지 못했다. 음, 그래서 직장 다니면서 주변의 동료나 친구분들하고 원만하지 못했던 거야, 내가 볼 땐. 음, 근데 시어머니가 이 사람을 괜히 못해도 타박하고 잘해도 타박하고, 음, 내 식구니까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이분이 그런 거에 굉장히 이분도 마음이 좀 너그럽지 못한 거, 어, 그런 분이 있었지.
그럼 지금 사연자분도 문제가 좀 있으신 거네요.
사연, 사연자 이분도 제가 볼 때는 조금 정신적으로 자격지심? 음, 괜히 더 하시는 것 같고 받아들이지 못한 거야. 내 부모라고 생각하면 왜 그러시는지, 뭐가 못마땅해서 그러신지, 자식 위해서 그러셨겠지. 근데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같아. 그거로 인해서. 그치? 근데 음, 그치.
그, 그 부분을 못 받아들이신 거군요.
고부간의 갈등은 괜히 오는 거 아니야. 음, 엄마가 괜히 뭐, 뭐 가끔은 그런 분들이 있어. 아들 며느리가 친한 것도, 그리고 또 아들이 잘 사는 거 괜히 질투하시고, 딸이 잘 사는 것도 질투하시고 이런 분들이 있는데, 어, 많아, 의외로.
그래요?
근데 질투라기보다도, 질투라기보다도 나는 그때 그렇게 누리지 못하고 살았어.
나는. 내 남편하고 그렇게 누리지 못했어. 그래서 홀시어머니, 홀아버지 가정을 보는 거야, 결혼할 때. 음, 사윗감, 며느리감만 보는 게 가정 환경을 보는 거라고. 환경적으로 이분도 굉장히 외로운 사람이거든. 근데 어딘가 이분도 의지하고 싶었고 남편을 만나서 좋은 가정을, 단란한 가정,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었겠지. 근데 어머니가 방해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늘 스트레스였던 거야. 내 남편 낳아준 사람 누구야? 어머니잖아. 그러면 어머니 환경이나 어머니 살아와, 사셨던 그런 걸 이해를 해야지. 그분은 자식한테 집착이 많았다. 음, 그리고 기대도 많았다. 근데 이 며느리자가 조금 채워주지 못했던 것 같아. 근데 마음을 좀 바꾸면 돼. 어, 내가 살아생전에 어머니한테 잘 못한 거 후회하고 반성하고, 어, 그러면서 조금 어머니를 잘 달래서 보내드리면 자식을 위함이지. 자식 잘못되라고 하는 부모가 어딨어.
음, 마지막으로 사연자분한테 한마디 해주시고 정리해 주세요.
음. 조금 마음을 바꾸셔서 어, 어쨌든 자식을 나이가 이렇게 있으시니까 앞으로 자식을 있으시든지 자식을 두시든지 가정을 꾸리시는 데 있어서 마음을 조금 바꾸시면 훨씬 더 어, 엄마를 이해할 수 있고, 지금 이미 가셨다 하지만 부모자를 좀 이해하시고, 또 그러다 보면 거울은 거울에 비친 나는 다시 부모야. 음, 그러니까 한 번쯤은 돌이켜 보시고 부모님한테 다 못해드린 거 마음을 바꾸셔서 이해하시고, 뭐 지금 당장은 어떤 행위를 못 하신다면 새해 차례라도 모실 때 어머니 제가 잘못한 거 용서하시고 좋은 데 가시라고 한 번쯤은 마음을 그렇게 바꾸신다면 훨씬 편안해질 거고, 어, 꿈에 나타나셔도 좋은 모습으로 나타나실 거라고 난 믿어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